시작해볼게요.
네. 음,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얼터너티브 걸즈를 이용해주시는 캡틴 여러분. <laughs> 네. 얼터너티브 걸즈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하창효 PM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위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준비하게 되었고요. 네, 제가 좀 많이 버벅이더라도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고요. 그러면 먼저 1주년 방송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에서는 1주년 파티로 케이크를 한번 썰고요. 그리고 1주년 선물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향후 주요 사항들에 대해서 가볍게 안내해 드린 다음 저희 이제 핵심 아이템, 갤럭시, 추첨을 하고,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되게 떨리는데요. <laughs> 1주년 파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게 화면이 카메라는 여기 있는데 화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대본 보고, 네, 많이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케이크 그리고 초를 꺼내고, 네, 꽂고, 네, 초가, 네, 네, 좋네요. 케이크가 안 보이는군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네, 음악 주세요. 나오나요? 네. 그 이야기를 이렇게 쑥스러운데요. 네. 그래도 많은 저희 70만 캡틴 분들이 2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1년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얼터너티브걸즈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저희 1년, 1주년 지났는데 2주년, 3주년 이렇게 쭉쭉 가서 계속 이런 파티도 하고 다음엔 좀 DJ 분들도 부르고 해서 좀 좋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가짜 같은데? 네, 브금이 크다는, 네. 네, 그러면 치워놓고, 네, 되게 버벅거리는데요. 네. 저희 그럼 바로 1차 추첨, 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제 생일잔치 아니고요. 예. 전 브금이, 네, 네, 좀 부금 조정된 것 같은데 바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리스트 화면 보시면 저희가 총 900명 좀 넘게 응모를 해주셨고요. 중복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서 거르다 보니까 이제 902명이 됐고, 상품들 순차적으로 이제 추첨을 진행할 거고요. 일단 추첨에 앞서서 저희 상품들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네. 먼저 이게 많은 분들이 보시는 여기 메로 보조 배터리 이거고요. 예. 이번에 AR 인증하신 분들한테도 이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유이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이게 뒤에 찍찍이 붙이는 거라서 큰 사이즈가 아니면은 다 붙일 수 있는, 네, 그런 케이스입니다. 시온도 있고요. 그래서 유이랑 시온. 네. 그리고 캐릭터송 저희 유이 미야카, 노노 미야카, 유이 치오 이렇게 CD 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저희 다키마쿠라, 네. 뒤에 이제 보시면은 좋은 사진이 있죠. 네, 미디어 부분. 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바로 저희 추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네, 저희 첫 번째 포스터랑 스트랩 그리고 히토미 학원 노트 20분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네, 8, 7, 6, 5, 4, 3, 2, 1. 네, 20분이고요. 화면을 좀 일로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여서. 네, 우리차님, 치호님, 기원님, 캡틴디님, 토미학원님, 뉴스타님, 그리고 영리한 호랑이님, 그리고 이레바님, 종인영님, 카카세우님, 마쿠토님, 맞네요. 예. 싸영님, DRK님, 다운님, 초갈님, 류미엘님, 케룬님, 가이아스님, 지루님, 텐도님, 프리님. 네, 20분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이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따로 내일 공지로 다시 한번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이 프로그램은 되게, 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유니피커라고 이제 아파트 청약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 뭐 나름 공정한, 네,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네, 믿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루나리아랑 치오 캐릭터송, 예, 추천 가겠습니다. 네. 화면이 잠시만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7, 6, 4, 3, 2, 1. 네, 은빛 이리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네, 루나리아랑 UECD 바로 가겠습니다. 7, 6, 5, 4, 3, 2, 1. 네, 유벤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바로 가겠습니다. 루나리아랑 미야카 CD 바로 가겠습니다. 네. 4, 5, 마우스를 일로 제가 할게요. 예. 추첨은 제가 더 빠를 것 같아요. 네, 무무뭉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저희 메로 보조 배터리, 예, 4000이라는 건, 네, 4000 밀리암페어. 네, 바로 10분 가겠습니다. 네, 9, 8, 7, 6, 5, 4, 3, 2, 1. 네, 교실님, 판파니님, 로키큐트님, 여신전생님, 김캡틴님, 마샤세라님, 웃지 않은 고양이님, 네, 케이지 여저저구님, 대장님, 리치칸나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저희 소드 오라토리아 퍼즐과 만화책 10분 바로 가겠습니다.
네, 미유키짱 다이스키님, 안젤리나님, 데브캣님, 빈탕님, 미조레님, 달밤의 체조님, 아하님, 레티니님, 푸른불꽃의 아이님, 루미네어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네, 저희 휴대폰 케이스 시온 가겠습니다. <laughs> 네, 닉네임 네, 꼬박꼬박 다 읽어드릴 거고요. 네. 이제 몇 분 안 되니까. 네, 네, 마카로프님, 크레센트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저희 토트백. 아, 토트백을 안 보여드렸네요. 네. 잠시만요. 네. 네. 이게 제가 그때 한번 게시판에 사진 약간 보여드렸던 것 같긴 한데, 얼터 일본에서도 미발매된 굿즈고요. 녹색으로 사이즈는 이 정도고, 네, 안쪽에 네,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네, 메고 다니시면 부끄러운 네, 좋은 소장용 가방입니다. 그럼 다시 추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치우고, 네, 그럼 토트백 바로 20분 가겠습니다. 6, 5, 4. 네, 셀레나님, 우엉우엉 12님, 예하라프님, 마호님, 펠리시오님, 사기사와 후미카님, 키위샤워님, 아사히나 모모코님, 루나님, 얍휴님, 호영님, 코이메루의 저주님, 프레이님, 마나카엠님, 치킨사장 1님, 기랑군주님, 요한애님, 하늘버금님, 햄버거 종합세트님, 시라타마님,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 이어서 네, 다키마쿠라 네, 핵심 아이템이죠. 네. 다키마쿠라 한 분 바로. <laughs> 네, 작은 화면이지만 이렇게 보면 큰, 네, 모노 다키마쿠라 바로 가겠습니다. 네, 10, 9, 8, 7, 6, 5, 4, 3, 2, 1. IN 아키님, 네, 축하드립니다. 택배에다가 사진 꼭 넣어서, 네, 받으시는 분 아인 아키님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당첨되신 캡틴분들도 되게 많이 축하드리고요. <clears throat> 네, 아, 네. 그럼 이어서 버전업이랑 저희 향후 주요사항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화면이 이렇게 있어서, 예. 일단 저희 4월, 8월, 이제 저희 4월 다음 달, 네, 다음 달에 저희 VR 라이브 아이디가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일본의 2.5 버전, 좀 다양한 이제 편의성들이 포함된 2.5 버전을 5월 3일에 저희 진행할 예정입니다. 변경사항으로는 이제 일본 버전이나 이제 관심이 많으신 캡틴이라면 아실 내용들이긴 하지만, 이제 주로 이제 메인 퀘스트 쪽 이제 top 화면 리뉴얼이 되고, 저희 버추얼 타워 쪽 리그 기능이랑 터널의 시련 전생 기능, 그리고 배틀 쪽 연출이 바뀌는 게 주요 변경 사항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것들은 다들 이제 아시는 내용이지만 가장 궁금하실 콜라보 쪽은 저희가 이제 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많이 좀 노력을 했는데 아직은 미정이고요. 저희가 이제 일본에 진행했던 이제 리제로나 이제 다양한 콜라보들에 대해서 이제 IP holder 쪽이랑 많이 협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지연이 되고 있어서 이번 방송에서는 네, 진행한다, 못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지금 채팅을 좀 보고 있는데요. 네.
네, 리제로 저도 진짜 해보고 싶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면 일단 바로 저희 그냥 2차 추첨 바로 달리고, 예, 이렇게 좀 버벅이는 아저씨 방송 보여드리는 것보다 빠르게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달리겠습니다. 그럼 2차 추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먼저 네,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앞에 보고 있는 거 맞죠? 아, 예. 그럼 먼저 네, 아크릴 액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저희 1주년 얼터너티브 1주년 아크릴 액자고요. 받침대 있고, 네, 두껍습니다, 되게. 그래서 아크릴 액자 있고, 그리고 저희 특별 박스, 특별 굿즈 박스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이 박스에 우체국 4호 박스로 이제 보내드릴 건데, 네, 휴지입니다. 충격적이시겠지만 12개 들어있고요. 이번에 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림이 있고 휴지. 예. 저희 필수품이죠, 이거. 예. 그래서 딱 놓고, 네, 한 박스 보내드리고요. 저희가 이거는 저희 이번 주에 1주년 기념 배포할 때, 예, 그때 이제 매장에서 선착순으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치우고 저희 유쿠마라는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요. 실물은 이렇고, 네, 되게 아마존에서 비싸더라고요, 이게. 장점은 이 배터리가 30분 안에 완충이 된다. 네, 엄청 무겁지만 비싼 배터리입니다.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 전에 저희 기어 VR, 네, 컨트롤러 포함이고요. 이거는 저희가 오큘러스 바로 연동하지 않고 연동을 끄고 그냥 꽂아서 얼터걸 이용하시면 그래도 좋은 렌즈로, 예, 얼터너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어 VR, 그리고 저희 하이라이트, 네, S9, 네, 안 뜯었고요. 뜯어지나? 아, 네, 안 뜯겠습니다. 그래서 네, 64기가 모델 블랙입니다. 그래서 뭐 추첨으로 보내드릴 내용은 일단 설명은 드렸고요. 그러면 바로 추첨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먼저 한정 아크릴 액자, 네, 추첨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데인저러스 좀비님, 자다 깨어난 놈님, 칠옥씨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저희 휴지 한 박스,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준성님, 아키님, 시크림 무녀님, 알파 스트라이크님, 날렌올라님 축하드립니다. 네. 휴지, 네, 잘 받아서, 네, 좋은 곳에, 네, 사용해 주십시오. 네. 바로 다음 가겠습니다. 저희 급속 충전 보조 배터리, 네, 5명 바로 가겠습니다. 네, 7, 6, 5, 네. 네, 마치랑 웨딩 마치님, 페르 아하브님, 케네디스님, 메리비님, 010, QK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네, 기어 VR 두 분 바로 가겠습니다. 네. 6, 5, 4, 3, 2, 1. 네, 나무는 트리님, 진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제 이어서 저희 갤럭시 S9. 네. 아, 잠시만요.
그쵸. 이런 음악이 나와야죠. <laughs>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10, 9, 8, 7, 6, 5, 4, 3, 2, 1. 네, 레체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저희 다 바로 있네. 아, 네. 저희가 이제 뭐 나머지 저희 삼성 이상 뽑기 티켓이나 뭐 뽑기 티켓, 그리고 저희가 뭐 그 메로 프리미엄 기프트 이제 구매하신 분들 추첨은 저희가 이어서 이제 별도로 진행하고 내일 공지사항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뭐 안 되셨더라도 예, 저희 300명 뽑는데 예, 그 중에서 뽑히실 거라 믿고요. 예, 내일까지 좀 기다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일단 준비한 네, 추첨은 모두 다 마쳤고요. 네. <laughs> 네. 좀 뭐 준비도 되게 많이 했는데 뭐 이렇게 대본도 뽑고 방송도 준비하고 모니터도 틀어놓고 했는데 네, 되게 버벅거리고 하다 보니까 생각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생각한 게. 근데 뭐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래도 다 이야기를 한 것 같고, 예, 다음에는 또 방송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예, 스무스한 방송을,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예, 준비하겠습니다. 예, 뭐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얼터너티브걸즈 정말 1년 됐는데요. 뭐 많은 캡틴 분들이 떠나시고 또 뭐 돌아오시고 하지만 이제 뭐 저희 광고도 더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 일본 버전 열심히 따라가서 이제 더 재밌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좋은 운영으로 계속 1년, 2년, 3년 계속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얼터너티브걸즈 많이, 예, 이용 부탁, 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 뭐 남은 저녁 시간인데, 네, 저녁 맛있게 드시고, 네, 게임 많이 질러주시고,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